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디아 겸등이 멀더예요. 이번은 특수한 craft 아이템 제작을 해볼 건데요. 바로 caster staff입니다. 전문 용어로 caster weapon이라고 합니다. 크랩 staff는 디아 하면서 단 한 번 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다는 사실이 더 놀라운데요. rune word나 unique류가 워낙 사기급이 즐비해 craft는 있다는 사실조차 망각하며 지냈습니다. 아마 디아블로 최초로 하는 게 아닐까라는 되지도 않는 착각을 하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1에서 5 최대 마나, 4에서 10 마쟁, 10에서 20 마나가 붙으며 추가 옵션이 붙는 만땅 수치는 알 수 없으나 staff라는 특수성에 비추어 볼 때 소서 2스킬, 20회캐, 부분 스킬 정도가 나오면 최종 종착지가 아닐까 합니다. 사실 부분 스킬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해요. 그리고 craft 하시려는 분에게 팁을 드리자면 높은 캐릭으로 돌려야 좋은 옵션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재료인 staff도 숨은 레벨이 높아야 좋은 옵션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외에 장소, 난이도, 캐릭 종류, 주얼리 레벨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크랩 caster staff를 만드는 재료를 말씀드릴게요. 티르룬, perfect 자수정, jewel, magic staff 요 네가지를 큐브에 넣고 조합을 누르시면 난생 처음 보는 crab staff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10셋을 돌려보고 설명드릴게요. staff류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저 역시 궁금합니다. 첫 번째, 7라흡 1메테오, 103마나 1마나 증가, 8마쟁, 8마상, 렙 1 오브. 와, 1메테오 부분 스킬이 나왔네요. 부분 스킬이 붙는다는 거 확인만으로 만족합니다. 두 번째, 111라뎀, 3콜뎀, 8라흡, 1파마, 2체라, 10마나, 1 최대마나, 8마쟁. 어우 이야, 부분 스킬이 아주 잘 나오는데요. 욕심납니다. 세 번째, 2소서 스킬 20회캐, 190 demon 뎀업, 239 demon 어레, 19마나, 1 최대마나, 7마쟁, 27 8회. 헐랭, 2소서 스킬 20회캐. 제가 초입부 언급했던 종착지 옵션이 벌써 나와버렸네요. 더 이상 좋은 게 나올 수가 없는 종착지를 벌써 도착해버렸습니다. 와, 대박이고요. 다른 unique rune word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crab으로 3번 만에 끝판왕까지 왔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8호체라 15어레 80파뎀 2분리 3파월 3라회 20마나 3최대마나 5마쟁 1시야. 이미 세 번째에서 끝판왕을 봐버려서 그런지 전부 애교 오브로 보이네요. 다섯 번째, 20공속 4라읍 2애쉴 1인첸 15마나 2최대마나 10마쟁 40호레. 와우, 공속이 처음 등장했네요. 이거 잘만 하면 타격용도 도전해볼만 하겠는데요. 여섯 번째, 목표물 방어무시 11마나 3 최대마나 4마쟁 32포레 레비 피셔. 히타꾸리한 옵션이 나왔네요. 목표물 방어무시. 레어에도 이런 옵션이 나왔던가요? 일곱 번째, 10% 8파볼 1 썬더스톰 5 에너지 23마나 4 최대마나 5마쟁. 볼품 없죠? 여덟 번째, 53 라팅 10마나 2 최대마나 9마쟁 31콜레 35파레. 부분 스킬도 잘 안 붙는 걸 보니 아까 뽑은 소서 2스킬 20회캐가 새삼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홉 번째, 10% 8파볼 224 라뎀 8라읍 1에너지 16마나 3 최대마나 4마쟁. 어우야, 마흠링 오랜만에 등장. 열 번째, 106마나 1 최대마나 9마쟁 18라레 레비 메테오. 마지막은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는 최소 단위론만 붙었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소환해야겠죠? 신정환! 이상 총 10세트를 작업해봤는데요. 이상한 데서 끝판왕급이 나와버렸습니다. 이건 제가 소장용으로 가져야겠고요. 그래서 멀더가 마법유증 소서리스로 올크랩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다 완성되면 멋지게 사냥 출동해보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도 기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까꿍.